돈의 본성 두 번째 이야기. 욕망지수의 공식. 지배당할 것인가 지배할 것인가. 은행은 과연 현금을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일까요? 은행과 국민연금은 우리가 돈을 저축하면 그 돈을 잘 보관하고 관리하고 있을까요? 그러길 바라야죠. 미국에서 최초로 자동차를 발명한 헨리 포드는 이런 말을 합니다. 국민들이 은행과 통화체제를 이해하지 못하는 것은 아주 다행스러운 일이다. 그들이 은행과 통화체제를 이해하게 되면 당장 오늘 밤에 혁명이 일어날 것이다. 여러분들이 예금한 돈은 은행에 존재하지 않아요. 다 대출돼서 빠져나갑니다. 은행이 보유하고 있는 현금의 지급 준비율은 통상 십 퍼센트 정도예요. 당신이 천만 원을 계좌에 입금한다면 백만 원만 은행에 보관되고 구백만 원은 주택담보대출, 자동차 할부금 대출, 기업대출 등으로 대출되어서 돈은 굴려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한꺼번에 예금을 찾지는 않기 때문이에요. 그러면 만약 코로나십구보다 더 극심한 질병 팬데믹이 와서 많은 사람들이 은행에서 동시에 현금을 인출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 결과는 똑똑한 여러분들이 예상해 보세요. 미국 하버드 대학교 경제학과 제프리 마이론 교수의 저서 자유주의의 모든 것에서는 이렇게 예견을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같은 날 예금한 돈을 전부 인출하기로 한다면 은행은 파산할 것입니다. 은행이 가지고 있는 돈은 예금액의 백 퍼센트에 한참 못 미치니까요. 그것이 금융위기 때 일어나는 현상입니다. 여러 금융기관에 돈을 넣어두었던 사람들이 모두 한꺼번에 그 돈을 찾기를 바라죠. 그런데 은행이나 기타 금융기관들은 그 돈을 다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경제의 여러 분야에 투자되고 있죠. 그래서 모두가 한꺼번에 예금액을 찾으려 하면 그 금융기관은 무너집니다. 여러분들, 주택담보대출을 많이 받아서 무리해서 집을 사거나 카드 할부로 상품을 구매하면 여러분들은 일 년, 삼 년, 십 년, 삼십 년 이렇게 평생 동안 많은 이자를 내면서 은행에 충성을 하는 우수 고객이 될 거예요. 이렇게 문제를 스스로 만들어 놓고 그 후에 신용불량자가 되지 않기 위해서 여러분들은 걱정하고 불안한 삶을 살게 되고 많은 스트레스를 받으며 이제부터 할부 인생이고 항상 빚 갚기 위한 노예의 삶이 시작되는 거예요.
욕망 지수라는 공식이 있는데 욕망의 지수가 높을수록 불행 지수도 높아집니다. 즉 나의 욕망 지수가 오백인데 현실에서 충족되는 만족이 이백이라면 마이너스 삼백이 결과죠. 즉 나의 불행 지수는 삼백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나의 욕망 지수가 높지 않고 백이라면 똑같이 충족되는 환경에서 만족이 이백이고 플러스 백이라는 결과가 나오죠. 그러면 행복 지수가 백이 되고 지금 나에게 주어진 환경에 감사하고 기뻐하는 삶을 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마음속에 가지고 있는 욕망 지수를 계속 부추기면 불균형적인 자본주의를 움직이는 세력들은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게 됩니다. 그러나 반대로 여러분들의 욕망 지수를 낮추면 결국 절약하며 절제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될 거예요. 스스로 절제하지 못하고 사회가 계속 부추기는 욕망 지수를 계속 높이는 사람은 유혹의 덫에 빠져서 스스로 끝없이 문제를 만들어 놓고 그 결과는 스트레스, 우울증, 그리고 절망감에 빠져서 불행해지는 거예요. 불경기나 경제의 위기가 발생되면 국가는 국채를 발행하면서 국가에 필요한 활동을 순탄히 할 수 있고 시중에도 부채와 신용을 팽창시키고 기업과 개인들에게 필요한 자금을 신용 조건으로 대출해 줍니다. 그러나 대출은 엄밀히 말하면 빚더미예요. 만약 은행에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오천만 원 또는 일억 원을 대출받아서 사용하면 그 돈은 순식간에 사라질 거예요. 그러나 그 금액을 모아서 갚기 위해서는 엄청난 시간이 걸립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경제 논리에 무지하고 돈을 쓰고 소비할 때는 아주 달콤하고 즐겁지만 그 후에는 족쇄가 채워지고 빚의 노예 그리고 돈의 노예가 된다는 사실을 모르고 살아요. 이러한 대출과 할부의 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기업들과 개인들은 경제 활동을 원활하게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렇게 가계부채가 늘어가면 경제 위기가 오고 부동산이 폭락하게 되면 제이의 아이엠에프 금융 위기가 오는 거예요. 개인들이 대출로 견디면서 활성화되는 거품 시장 경제를 통해서 정부는 당장은 세금을 많이 거둘 수 있고 기업은 이윤을 창출할 수 있어요. 물론 우리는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세금을 내야죠. 그러나 개인과 청년들과 자영업자들이 건강한 경제 교육을 받지 못한다면 그들은 결국 파산하게 될 수 있고 절망감에 빠져서 자살을 한다든지 알코올 중독자가 될 수 있고 한탕주의로 도박에 빠져서 더욱 비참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는 도미노의 악순환이 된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문화와 수많은 정보와 광고 매체들은 항상 인간의 소유욕을 자극하고 욕망 지수를 높이고 있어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가지고 싶은 것들을 빨리 미리 지금 당장 구매할 수 있게 하고 선물을 먼저 안긴 후에 이제부터 평생 할부 인생이 시작되면서 기업과 은행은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이에요. 물론 어느 정도 균형 있는 대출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건강한 소비가 활발하게 이루어져야 우리의 경제가 잘 돌아갑니다. 그러나 우리나라 청년들은 대학을 졸업하기 전에 이미 빚더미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해요. 학자금 대출은 어느 나라나 필요한 대출이에요. 그러나 명품을 구매하고 카드를 먼저 긁고 그 할부금을 갚기 위해서 알바를 해야 하고 일부 여자들 같은 경우에는 원조 교제 같은 범죄에 빠지게 돼요. 절제력과 인내를 배우지 못한 청년들이 어떻게 우리나라의 미래를 책임질 수 있을까요? 우리 젊은이들이 앞으로는 잘못된 자본주의의 불균형적 체계를 개선하고 성숙한 신자본주의를 만들어 나가야 합니다. 그렇다고 모두에게 평등하게 돈을 주는 사회주의로 돌아가는 것이 답이 아니에요. 착각하지 마세요. 이기적인 자본가들이 아닌 사회를 위해서 환원하는 선한 자본가들이 양성되고 지혜로운 소비자들이 될 수 있도록 가르쳐야 합니다. 우리나라의 민주주의와 자본주의는 해방 이후 이제 겨우 칠십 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어요. 유럽의 서양 국가들은 천 년이 넘는 역사, 종교, 정치, 문화, 교육, 그리고 경제 성장을 통해서 수많은 실패와 경험을 쌓았어요. 그래서 선진국에서는 선한 자본가들이 양성될 수 있는 모든 사회적 구조가 천 년이 넘는 세월 동안 구축되었지만 우리나라는 모든 분야에서 아직 어린아이 수준이에요. 제가 제일은행에서 만난 저의 상사였던 영국인 부행장님은 그 당시 자신의 연봉이 약 삼십억이었고 그 중에서 십 퍼센트 이상을 기부하며 사회에 환원을 했어요. 제가 가까이서 그분을 존경하고 아직도 서로의 안부를 묻는 이유예요. 우리 국민들은 옳다고 생각하고 마음을 먹으면 빨리 성숙할 수 있는 저력을 가지고 있다고 믿어요. 이렇게 한 사람씩, 한 가정씩 깨닫고 변화가 시작된다면 우리 자녀들을 어린 시절부터 선한 자본가와 나라를 사랑하는 정치인으로 올바르게 교육하고 국가의 장기적인 비전을 세우며 자라날 수 있을 거예요. 우리 청년들이 훗날 성숙한 경제 가치와 민주주의의 자유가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깨닫게 된다면 기성세대들이 하지 못한 것을 다음 세대는 멋지게 해낼 수 있을 것이라고 믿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세계의 리더들이 될 것이며 선한 자본가들이 될 수 있습니다.